안녕하세요. 문산북중 일 학년 여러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인수 분해에 대해서 이비에스 강의를 통해서 배웠을 거예요. 저와 함께 교과서에 있는 소인수 분해에 대한 문제를 풀면서 강의 내용을 좀 더 다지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페이지 십육 페이지 문제 육 번 보세요. 문제 육 번에 문제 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수의 소인수를 구하라 돼 있죠? 그럼 여러분들은 앞 이비에스 강의를 통해서 소인수가 무엇인지 배웠을 겁니다. 인수, 어떤 수의 약수를 얘기하죠? 그런데 소인수가 붙었기 때문에 약수 중에서도 소수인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소인수를 찾기 위해서는 먼저 약수를 찾아야 합니다. 자, 문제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에 구죠. 구의 약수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일, 삼, 구 약수가 세 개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약수들 중에서 소수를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소인수라고 얘기하죠. 그럼 삼이 소수이기 때문에 구의 소인수는 무엇다? 삼이 된다라는 거죠. 괜찮죠? 자, 두 번째 이 번 봅니다. 십의 약수입니다. 십의 약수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일, 이, 오, 십이죠. 그런데 이 약수들 중에서 무엇만? 소수만 찾아야 됩니다. 이도 소수고 오도 소수죠. 일과 십은 소수가 아니에요. 그러면 십의 소인수라고 얘기하면 무엇이 되겠습니까? 이하고 오가 되겠죠. 괜찮죠? 그 다음에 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팔의 약수예요. 이십팔을 나눌 수 있는 수를 보니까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사가 있고 칠이 있고 십사가 있고 이십팔이 있죠. 그러면 여기서 소수는 이하고 사 아니고 칠 되고 없죠. 그러면 이십팔의 소인수는 나눌 수 있는 약수 중에서 소수인 것은 이하고 칠밖에 없기 때문에 이하고 칠이 소인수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마지막 사 번입니다. 사 번을 보면 육십육의 약수죠. 육십육의 약수는 일하고 이하고 삼하고 육하고 십일하고 이십이하고 이십이하고 삼십삼이랑 육십육이 있죠. 그럼 여기에 소수인 것만 표현해보면, 소수인 것만 표현해보면 이가 되고 삼이 됩니다. 육은 안 되죠. 십일은 소수가 되죠. 이십이도 소수가 아니고 삼십삼도 소수가 아니고 육십육도 소수가 아니에요. 그러므로 육십육의 소인수라고 얘기하면 이하고 삼하고 십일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은 어떤 수의 약수에서 인수가 무엇인지, 약수, 소인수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소인수를 찾을 때 약수를 구한 다음에 그 중에서 소수를 찾으면 소인수를 찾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페이지 십칠 페이지에, 십칠 페이지에 칠 번 문제입니다. 소인수 분해하는 문제가 나와 있죠. 그럼 다음을 소인수 분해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소인수 분해하는 방법은 첫 번째, 가지치기에 의한 방법, 두 번째, 나눗셈에 의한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나눗셈에 의한 방법을 두 번 풀고요. 가지치기에 의한 방법을 한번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십구 먼저 하겠습니다. 사십오 먼저 하겠습니다. 일 번 사십오죠. 사십오를 나눌 수 있는 소수 뭐 있습니까? 오가 있죠. 구가 되고 구를 나눌 수 있는 소수는 얼마예요? 삼하고 삼이 있죠. 나머지 삼이 남죠. 그러면 사십오를 나누면 삼, 삼, 오. 그러므로 사십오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오와 같죠. 거듭제곱의 표현에 의해서 간단히 해보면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이렇게 소인수 분해가 되죠. 소수로만 표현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팔십사입니다. 팔십사는 가지치기에 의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칠은, 팔십사는 이 곱하기 사십이가 되죠. 사십이는 이 곱하기 이십일이 되죠. 이십일은 삼 곱하기 칠이 되죠. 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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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수만 남았죠. 그러면 이, 이, 삼, 칠. 그러므로 팔십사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 되죠. 거듭제곱에 의한 표현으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소인수 분해가 된 겁니다. 마지막 삼 번입니다. 삼 번을 보면 삼 번에 백오십이죠. 나눗셈에 의한 표현을 하면 백오십을 나눌 수 있는 소수 중에 좀 큰 수는 오가 있죠. 삼십, 또 오를 나눠버리면 육, 육을 나눌 수 있는 소수는 삼하고 이가 있죠. 이, 삼, 오, 오. 그러므로 백오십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오가 되죠. 이 친구를 거듭제곱에 의한 표현으로 나타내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겠죠. 괜찮죠? 여러분도 이거는 다 할 수 있겠죠? 이러한 소인수 분해는 가장 수학에서 기본이 되는 파트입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연습하셔가지고 능숙하게 할 수 있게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페이지 십칠 페이지에 다음 수의 약수를 구하라 돼 있죠. 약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소인수 분해를 해야 됩니다. 소인수 분해를 한 다음에 약수의 표현들을 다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 그 방법은 이비에스 강의에서 한번 배웠을 겁니다. 여기서 연습을 해보고요. 저희는 더 나아가서 약수의 개수를 찾는 문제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볼게요. 일 번에 이의 삼 승 곱하기 오죠. 이 친구의 약수를 찾기 위해서는 먼저 표를 만들어야 되죠. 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의 삼 승이라는 것은 일, 이, 이의 제곱, 이의 삼 승, 오는 일, 오가 되겠죠. 일 곱하기 일은 일이고 일 곱하기 이는 이고 일 곱하기 이의 제곱은 사가 되겠죠. 일 곱하기 이의 삼 승은 이가 세 번 곱해져 있으니까 팔이 되겠죠. 일 곱, 오 곱하기 일은 오가 되고 오 곱하기 이는 십이 되고요. 오 곱하기 사는 이십, 오 곱하기 팔은 사십이 되겠죠. 그러므로 이의 삼 승 곱하기 오의 약수는 일, 이, 사, 작은 수부터 쓰는 게 좋겠죠? 오, 팔, 십, 이십, 사십 이렇게 되죠. 자, 여러분들은 여기서 약수가 일, 이, 사, 오, 팔, 십, 이십, 사십까지 총 몇 개 있다? 여덟 개 있다는 것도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팔은 여기 삼 더하기 일 곱하기 여기 일, 일 더하기 일, 사 곱하기 이에서 팔이 나왔다는 것도 한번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이 문제 마지막에 약수의 개수를, 개수를 구하는 공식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러한 비슷한 과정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조금 더 쉽겠죠. 자, 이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이죠. 칠십이의 약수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칠십이를 소인수 분해해야 됩니다. 칠십이는 가지치기에 의해서 소인수 분해를 하겠습니다. 이하고 삼십육이죠. 삼십육은 이하고 십팔이죠. 십팔은 이하고 구죠. 구는 삼하고 삼이죠. 그러므로 칠십이는 이가 세 개, 이의 삼 승 곱하기 삼이 두 개, 삼이 두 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저희가 표를 만들어 보면 일, 이, 이의 제곱, 이의 삼 승까지 가야 되죠. 일, 삼, 삼의 제곱까지 가야 되죠. 여기서 선을 그어줄게요. 일 곱하기 일은 일, 일 곱하기 이는 이, 일 곱하기 사는 사, 일 곱하기 팔은 팔이죠. 삼 곱하기 일은 삼, 육, 십이, 이십사, 구, 십팔, 삼십육, 칠십이가 되겠죠. 그러므로 칠십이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팔, 구, 십이, 이십사, 아, 십팔 먼저 쓸게요. 십팔, 이십사, 삼십육, 칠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열두 개 존재하죠. 열두 개. 열두 개가 존재합니다. 자, 봅니다. 칠십이는, 칠십이는 이의 삼 승 곱하기 삼의 제곱이었어요. 삼 더하기 일, 이 더하기 일, 사 곱하기 삼에서 십이가 나오죠. 이러한 과정에 대한 이해까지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잘 하시는 거예요. 마지막에 백오십 한번 보겠습니다. 삼 번 한번 볼게요. 삼 번에, 아, 죄송해요. 백오십이 아니라 오백이네요. 오백은 나눗셈에 의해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표현해 보면 오백을 나눌 수 있는 소수 뭐 있습니까? 오 있죠. 백이 되겠죠? 또 오로 나눌 수 있겠네요. 이십이 되겠죠. 또 오로 나눌 수 있겠네요. 사가 되겠죠. 사는 이하고 이죠. 그러므로 오백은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삼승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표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표를 그려보면 일, 오, 오의 제곱, 오의 삼승, 일, 이, 이의 제곱이죠. 좀 칸이 적어서 글씨가 좀 작은데요. 한번 봐주세요. 자, 일 곱하기 일은 일, 오, 이십오, 백이십오, 이, 십, 오십, 이백오십, 사, 이십, 백, 오백이 되겠죠. 그러므로 오백의 약수는 일, 이, 사, 오, 십, 이십, 이십오, 오십, 백, 백이십오, 이백오십, 오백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러므로 이, 삼이니까 이 더하기 일 곱하기 삼 더하기 일, 삼 곱하기 사는 십이, 열두 개가 되겠죠. 자, 이런 과정입니다. 자, 방금 전에 여러분하고 제가, 제가, 어, 소인수 분해를 통해서 약수를 찾는 것도 했고요. 약수의 개수를 찾는 것은 제가 그냥 이 예에서만 살펴봤어요. 그럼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찾느냐면 이의 A승, 다시요. 이의 A승 곱하기 삼의 B승 곱하기 오의 C승의 약수의 개수는 이렇게 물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물으면 여러분들 여기 이, 삼, 오는 제가 예로 든 그냥 소수일 뿐이에요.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되냐면 A 더하기 일 곱하기 B 더하기 일 곱하기 C 더하기 일이 돼요. 방금 전에 표를 만들어서 여러분이 살펴본 것과 마찬가지로 약수의 개수는 A에다가 일을 더하고 B에다가 일을 더하고 C에다가 일을 더하는 겁니다. 일을 왜 더하냐면 이의 A승에는 반드시 일이 포함되어 있고요. 삼의 B승에도 약수가 일이 포함되어 있어요. 오의 C승에도 약수가 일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씩 더 더하는 겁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꼭 아셔야 되는 건 아니지만 한 번씩 좀 생각해보고 좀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에 확인하기 문제예요. 자, 확인하기 문제를 보면 다음 수가 소수인지 합성수인지 말하시오 되어 있죠. 자, 십구는, 십구는 약수가 뭡니까? 약수가 일하고 십구밖에 없죠. 그러므로 뭐가 됩니까? 소수가 되겠죠. 두 번째, 사십일입니다. 사십일은 약수가 일하고 사십일밖에 없죠. 그러므로 소수가 돼요. 그렇지만 세 번째 오십칠은 약수가 일하고 삼하고 십구하고 오십칠이죠. 일과 자기 자신 외에도 있기 때문에 얘는 합성수. 이제 너무너무 쉽죠? 그 다음에 네 번째 구십일입니다. 구십일도 일하고 칠하고 십삼이랑 구십일. 일과 자기 자신 외에도 칠하고 십삼이 있죠? 그러므로 이 친구도 합성수. 자, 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쉽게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삼십, 삼백육십을 소인수 분해하며 이의 A승 삼의 B승 곱하기 B일 때 A와 B의 값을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이 번 우리 어떤 방법을 해볼까요? 가지치기로 해볼까요? 아니면 나눗셈으로 해볼까요? 네, 나눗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백육십 이로 나, 삼으로 나눠버리면 백이십, 또 삼으로 나눠버리면 사십, 이제 이로 나눠버리면 이십, 이로 나눠버리면 십, 이로 나눠버리면 오가 되겠죠. 그러므로 삼백육십은 이가 하나, 둘, 세 개, 세 개, 삼이 두 개 곱하기 오죠.
그러므로 A가 이의 A승이라 했으니까 이의 삼 승 삼, B가 이가 되겠죠. 별로 어렵지 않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사구령 문제인데 이 문제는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 시간에 풀었던 십사 페이지에 있는 문제 삼 번을 펴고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에 일 번에 팔을 소수의 합으로 표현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십사 페이지에 있는 문제 삼 번 한번 보세요. 뭐 있습니까? 삼하고 오를 더하면 되겠죠? 삼하고 오를 더하면 됩니다. 두 번째, 십이죠. 십이를 소수의 합으로 표현하면 뭐 있습니까? 오하고 칠이 있죠. 어우, 잘 찾고 있습니다. 세 번째, 팔십입니다. 굉장히 어렵죠? 자, 십사 페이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뭐가 있습니까? 칠하고 칠십삼. 좋죠. 칠하고 칠십삼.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그리고 십삼하고 육십칠. 그 다음에 십구하고 육십일. 그 다음에 삼십칠하고 사십삼이죠. 음, 표를 보니까 쉽게 찾을 수 있지만 실제로 표를 보지 않고 문제를 푼다고 하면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아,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구나라는 정도만 아시고 이 문제는 그냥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하고 두 시간 동안 우리가 소수, 합성수, 거듭제곱, 소인수 분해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좀 빠르게 진행되었지만 차츰 익숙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